오늘의 말씀은 욥기 6장 8절에서 13절입니다. 욥기 6장 8절에서 13절, 8절에서 13절 욥기. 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구하는 것을 얻게 하시며 나의 사모하는 것 주시기를 내가 원하나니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그 손을 들어 나를 끊으실 것이라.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무정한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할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내가 무슨 기력이 있간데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이 어떠하간데 오히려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돌의 기력이겠느냐? 나의 살이 어찌 놋쇠겠느냐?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지혜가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한 고난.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한 고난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욥의 고난은 사탄의 시험에서 비롯되었지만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의 허락과 통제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섭리하신 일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서 우리의 삶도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어떠한 그런 고난과 어떠한 시험과 어떠한 핍박과 나의 어려운 문제 속에서도 우리 신앙인들, 하나님의 믿는 자들은 어떠한 힘으로 살아가나요? 그것은 아마 감사의 힘일 것입니다. 욥의 극심한 고통과 절망 속에서 하나님께 자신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기를 간청합니다. 차라리 이렇게 이제 욥처럼 하나님께 나의 그런 절박함과 그 죽음에 막 진짜 죽음이 더 나은 그런 삶 속에서 하나님께 욥처럼 이렇게 간청하며 살아갈 수 있는데, 정말 끝까지 그 간청하는 그런 힘조차도, 그런 생각조차도 힘이 아니라 생각이 아예 안 나니까 차라리 죽는 게 나았다. 그래서 자살을 막 이렇게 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욥은 자살한다는 말이 여기 하나도 없어요. <laughs> 예, 차라리 하나님께서 나를, 욥은 차라리 하나님께서 나를 쳐서 숨을 끊으시며라는 부분 욥이 더 이상 그 현재의 고통을 감당할 수 없음을 말합니다. 죽음을 갈망하는 그 마음을 드러낸 것이에요. 여기서 보면 그 고통을 끝낼 수 있는 유일한 주체인 하나님께 간절히 그 손을 들어 끊어달라고 8절에, 본문 8절을 보면 욥이 하나님께 나의 구하는 것을 얻게 하시며 나의 사모하는 것 주시기를 내가 원하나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막 차라리 그 손을 내밀어서 하나님 저를 차라리 끊어달라고 죽음에 이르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청을 해요. 여기서 이렇게 보면 욥이 막 그런 하나님께 간청할 때 그런 삶에 살아온 그런 파노라마가 막 이렇게 스쳐 지나갈 것 같아요. 근데 우리도 이렇게 살면서 살아온 삶을 막 파노라마처럼 그 삶을 다시 뒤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어려움이 있을 때 왜 내가 얼마나 그런 삶 속에서 얼마나 잘 살았는데 내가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만 계속 주나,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나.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하나님 안에 들어와서 살면서도 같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이 저를 보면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어떻게 저렇게 살지? 어떻게 하나님이 매일 끊임없이 저렇게 어렸을 때부터 이런 지금까지의 삶들을 막 들어보면 그분들은 그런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인 거예요. 너무 삶이 진짜 막 이렇게 파란만장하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제가 욥을 이렇게 좋아하는 이유는 욥을 들여다보면서 되게 위로를 받고 욥과 같은 그런 고난은 사실은 우리가 겪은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욥의 고난을 통해서 너의 삶 속에서 그런 위로를 주시는 거예요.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고난은 욥의 고난에 비할 바가 하나도 아닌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런 욥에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마음에 그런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이 하나도 없을 때는 욥을 읽어도 이해가 하나도 안 됐거든요, 사실은. 어쩜 이렇게 그러면서 이해가 안 되지만 욥을 통해서 위로는 받긴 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 이 욥기예요. <laughs> 그러면서 하나님께 그 받은, 하나님이 주시는 저에게 위로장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다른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막 부어주시는 축복된 장, 그런 기쁨에 된 장도 많지만 이 욥을 보면서 내가 겪은 게 한 개도 아니라는 것을 느꼈어요. 진짜 하나님 안에서 그 위로와 평강을 하나님이 부어주시더라고요.
아무 죄도 없으시고 흠도 없으신 예수님을 이렇게 욥을 통해서 들여다보게 됩니다. 욥은 비록 그 절망, 죽음을 열망해도 자살을 고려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어때요? 살아가면서 극심한 고통에 이르거나 절망에 이르거나 그 고난과 그런 환난을 피할 수 없어서 자살을 하려고 첫 번째 하는 것들이 자살이잖아요. 근데 욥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욥은 생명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취하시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기에 자신이 지금껏 있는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이 살려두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압니다. 저도 지금까지 여기 온 게 하나님이 저를 살려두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그 생명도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돼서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죽음에 이르러 하나님의 그런 그 품에 안기지도 못해보고 정말 저 사단의 자식의 세상에 잡혀서 결국은 제가 지옥행으로 지옥 열차를 타지 않았을까 너무너무 <laughs> 끔찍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내 생명, 모두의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 간청을 해도 그 손을 내밀어 내 죽음에 하나님 제발 끊어달라고 간청을 해도 그 생명은 주님께 있음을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살아가면서 다양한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할지라도 절망하거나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마침 하나님이 우리를 그 풀무불에다가 막 넣어가지고 그 담금질을 통해서 더 강하고 단단해지는 그런 우리를 더욱 성숙시키고, 무엇을 성숙시키나요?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더 그 풀무불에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가 우리가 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땅 가운데 우리가 담금질을 하잖아요. 풀무불에 넣고 원하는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듯이 하나님도 계속 풀무불에다 넣어서 우리를 담금질을 합니다. 그런 굳건한 그런 믿음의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 굳건하게 하는 그 연단의 과정을 통해 주님을 향한 우리는 어떻습니까? 바로 더 용광로같이 그런 뜨거운 하나님을 향한 그런 사랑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런 용광로 같은 사랑이 되지 않지만 계속 하나님 안에 있다 보니 하나님이 그런 담금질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용광로처럼 되더라고요. 하나님께 더한 사랑이 커지더라고요. 이렇게 우리도 그런 향한, 우리를 통한 주님의 향한 그런 사랑이시길 소망합니다. 그런 성령의 불이길 소망합니다. 막 용광로에 우리는 불이라 하지만 하나님의 우리의 말씀으로 보면 우리는 성령의 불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불, 성령의 그런 담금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받아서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 그런 우리 사랑으로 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또 욥이 빨리 죽기를 열망하고 더 나은 소망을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 것은 현재 우리들 모습입니다. 우리들 모습이 아닌지 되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뜻에 합당한 것 이외에는 믿음으로 그 어느 것도, 하나님 뜻에 합당하지 않는 것은 그 어느 것도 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욥처럼 우리의 죄악 때문에 죽음의 고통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온전하신 순종에 미치지 못하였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다만 욥은 죽음을 열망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10절을 보면 10절에 보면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무정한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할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아멘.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았대요. 이 말씀에 거역지 아니하였음이라라고 하였습니다. 욥이 죽음을 갈망하는 그 절박한 지경에서도 그의 마음의 위로와 기쁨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거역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 욥기 9장 21절에 보면 9장 21절 나는 순전하다마는 내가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내 생명을 천히 여기는구나. 이 말씀에는 욥이 결백하는 거예요. 나는 순전하다. 나는 순전해. 내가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내 생명을 천히 여기지 않았다고 막 결백하는 거예요. 친구들에게 나 결백해. <laughs> 아무리 얘기를 해도 친구들은 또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계속 욥에게 권고를 하게 되죠. 근데 욥은 결박을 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욥이 이야기를 합니다. 16장 17절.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아멘. 내 손에는 그 폭력이 없고 너무 억울한 거예요. 내 손에는 포악이 없다. 내 손에는 내가 폭력을 휘둘리지 않았다. 그러면서 내 기도는 깨끗하다. 여기 욥이 또 한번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 이렇게 살지 않았다라고. 그리고 또 세 번째, 그러면서 또 세 번째 이야기를 합니다. 27절, 27장 6절에 내가 그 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일평생 내 마음이 나를 책망치 아니하니라. 아멘. 그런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결백함과 정직함을 크게 굳건하게 지켰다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욥을 이렇게 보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자, 사도행전 이제 말씀을 읽다가 9장 15절 16절이 생각이 났어요. 주께서 가라사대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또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해를 얼마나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멘. 욥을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도행전 중간에 이 말씀을 읽다가 이 말씀이 너무너무 막 제가 이 말씀을 읽고 눈물이 나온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준비한 그릇이라는 거예요. 준비한 그릇. 우리가 다 그 겪는 그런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께서 택하였다는 거예요. 16절에 또 보면 해를 얼마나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는 거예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고난과 핍박과 너의 어려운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이 보이신다는 거예요. 보이신대요. 근데 갑자기 그 그릇에 우리가 집안에 그릇을 진열해 놓은 진열장이 생각이 났어요. 떠올랐어요. 그 어느 집에 가면 그 진열장에 막 그릇들이 비싼 그릇들을 진열해 놓은 그릇들이 있더라고요. 막 몇백만 원씩 하는 그릇들. 근데 그것을 쓰는 사람도 쓰지만 써보지 않는 그릇들도 되게 많아요. 저는 어떠한 물건을 그 물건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물건이 저에게 맞춰지기를 원해서 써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그릇을 택하였다는 거예요. 그 쓸모없고 또 쓸모없는 그릇장에 또 있는 것도 있잖아요. 어느 구석에 처박혀 있고 좋은 그릇도 처박혀 있고 처박혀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택하였대요.
그 택하여 그릇들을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복음을 전도할 자, 그 해를 받아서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을 다 겪어서 하나님이 사용하는 그릇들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이 미리 택하여서 그 그릇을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이 해를 당하여도 얼마나 기쁘게 감사함으로, 그것은 또 하나님의 그 복음을 전한 사명자로 증거를 하나님의 표적과 이적을 나타나는 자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릇들이 된다는 것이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이는 욥이 겪는 고통이 자신의 죄 때문에 이라는 친구들의 주장에 대한 단호한 반박을 말합니다. 막 다시 얘기를 막 했잖아요. 근데 반박을 아무리 해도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도 반박을 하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막 이렇게 해명을 하게 되더라. 안 그래. 하나님, 우리의 깊이 갖고 있는 마음들은 사람들은 잘 몰라요. 보여지는 것들로만 다 판단을 하게 되더라고요. 우리는 지금은 어때요? 아마도 침묵할 것입니다. 그 침묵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들을, 그 중심을, 하나님을 향할 마음들을 다 알고 계시니까. 반박을 해도 그 사람들은, 친구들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반박을 해도 보여지는 것들로만 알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내 마음을 살피시는 분은 오직 주님만을 의지할 것입니다. 제가 이제 한 분을 바라볼 때는 바위돌처럼 묵묵히 정말 무거워서 그 무거움에 그대로 엎어져서 하나님만을 바라보십니다. 그 안에 바위돌 같은 그분은 그 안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고 하나님께 감사와 모든 영광을 다 올려드리는 것이 느껴집니다. 여기서 욥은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도 불신자들과 달리 세속적인 비관론자들과 달리 그 아님을 보여주면서 그리스도의 모형이 되어 그 어떤 역경이나 극심한 고통 중에도 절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한 고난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그런 기꺼이 참여할 것이며 구원의 소망을 갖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 오직 믿음, 오직 예수 보혈로만 그 신앙으로 충만함을 받아서 소망 가운데 즐거워하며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전도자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욥보다도 훨씬 좋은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성령의 권능으로 함께 하시고 인생길을 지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과 그리스도 십자가의 대속의 피와 사랑을 알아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